어.
새끼 낳, 낳고 알려드림.
어.
뭐임 이게.
데스모두드. 와, 근데 돼지같이 생겼다 얘가.
박, 박쥐인데요?
이빨 봐봐. 이빨 또 완전 어긋나서 거의 부스님 이빨.
<laughs>
어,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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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와, 개짜가. 미침.
오, 오, 개구, 개못 만들었네, 맵.
<laughs>
어, 여기 쌍둥이.
어, 그러네.
메시된 그냥 이렇게.
여기 있다!
아,
으, 그냥 쥐 같아. 너무 보기 싫어.
그러니까 얘는 뭐 먹고 자라나?
혈액팩 줘야 되나?
여기 혈액팩 넣어줘야 되나 봐.
혈액팩 먹나? 고기 먹나? 볼까? 어, 혈액팩 먹는다.
헐.
혈액팩 들어가네.
와, 뭐가 이렇게 피가 맛있다고 피만 처먹어.
헐, 빡세네.
<laughs> 개못생겼네 진짜.
그러니까 가자 부스야. 그거 뭐 아까 얘기해봐 부스님.
자, 빨리 한 마리 타세요.
아, 내 거 어디 갔어? 탔어.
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. 갑니다.
예. 응? 어, 뭐야? 어? 이거
피오르두르 텔레포트.
이게 그냥 그냥 있는 거야? 모드가 아니라?
R을 꼭 누르면 돼요. 예, 그냥 있는 거예요. R 꼭 누르면 나와요.
생명 강탈 켜기? 아, 내려서구나.
어?
이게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?
저도 몰라요? 처음 타보는 거라서.
아,
어디로 갈지 몰라요, 저도.
덜덜.
아니 다른 나라로 가지는 거 아니야 이거?
어, 내려졌다!
어?
제 화면만 검은가요?
저도 검업니다. 순간이동이라 그런 것 같은데. 오, 와졌다.
어, 그래픽 다 뭉개져 있다.
어, 왔다.
렌더링 안 됐다.
어디에요? 어, 셋이 끝으로 와졌는데요?
네, 가시죠.
어, 음,
어,
이제
어디로 가는 거야?
반대편으로.
저희는 이제 저기 저거를 볼 거면 카르동동동을 있나 없나 확인하러 갈 겁니다.
어, 걔, 근데 걔도 뭐 시체 먹는다고?
카르동동동이요?
음,
그쵸. 얘도 시체 먹어요. 시체를 갖다 줘야 돼. 얘 대령해줘야 돼 또.
어, 내가 찾아볼게. 여기 근처야?
조금 더 가면 돼요. 어, 십오에 육십오쯤?
어, 오케이. 아, 근데 얘 너무 느리다. 근데
이속 찍으면 되잖아요.
아, 찍을걸.
덜덜.
어, 여기 있다!
어디?
카르동동동! 구, 구십!
어디 어디 어디? 아, 맨날 봐, 맨날 다 계속 봐.
오십?
부스님한테만 가, 뜨나 봐. 나, 나, 나 여기,
뭔 소리예요, 여기.
어, 확인.
여기 리엘님도 같이 있는데.
나 여기, 나 여기 녹색 기둥 있는 데인데?
어, 더 오면 돼요. 육, 육십오에 십오 쪽으로.
알?
하지 말고.
아, 얘? 어디, 어디? 와, 졸라 크다.
안 나와.
와, 뭐야? 뭐, 뭐, 뭘 데리고 다니는 거야? 알로 데리고 다니는 거야?
아니, 알로는 그냥 여기 낑겨서 온 거고요. <laughs> 데리고 다니는 게 아니라.
어허. 어. 쟤는 능력이 뭐예요?
여기서 여기 이제 카르카로돈 같은 경우에는
오, 나 모르 내려놔 빡! 아씨.
잘가 잘가 간다 걸러 간다 걸러 간다 걸러 간다 걸러 간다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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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 새끼 뭐야? 얘 뭔데요?
일단 공격력이 스택, 스택이 있어요.
오, 오, 오.
스택.
어.
스택이 쌓일수록 공격이 세지는데 기가보다 세져요. 백 스택까지 쌓, 쌓으면은.
기가가 이겨, 얘가 이겨요, 바탕 뜨면.
일 대 일로 뜨면 기가가 이긴 해요.
어, 얘도 광폭을 하네요?
어, 시체를 뜯으면 얘는 체력젠 올라가고요.
어.
이동속도 증가. 그런 버프들이 있어요.
아, 얘는 그냥.
응.
아, 그래서 광폭을 안 하는구나.
어, 광폭은 아니고 그냥 그렇게 돼 있어요.
아.
일단, 일단 taming해서 타보시죠.
얘 가둬야 될 것 같은데요?
누구 문빵할 사람.
아니, 근데 얘는 가둬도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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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매겨야 된다며.
그쵸?
아니면은 그 시체를 줄줄이 깔아놓고 어그로 끌어서 데리고 오면 되지 않을까요?
예. 어.
한번 해볼까요? 네, 여기 앞에 있는 우리 알로부터 잡아볼까요, 한번? 다 같이 하나씩 알로 잡고 죽이면 안 돼, 시체 캐면 안 돼. 누가 캤다. 천양님이죠.
아, 내가 깼어. 오, 잠깐만, 얘는 뭐야? 오, 얘 뭐야, 이거? 이상공룡 하나 더 있네? 오렌지 케이, 아, 트로페오크나투스? 얘 뭐야, 뭐 트루크 막토 같은데요?
그거, 그거잖아요. 그거는 크리스탈 아일랜드에 나왔을 때.
어, 나 얘 한 번도 못 봤어.
아, 그래요?
어.
그거 빨리 와서 저 알로 잡는 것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, 일단?
알겠어요.
얘 수류탄 던져요.
아, 알아요. 그거 쏘는 거 제트팩 달리네.
응.
오케이, 됐고. 캐지마, 캐지마.
아, 이 새끼
어, 안
아!
그냥.
돼.
어, 얘가 다 깼어. 우와.
음, 죽어, 이 새끼야.
안 돼.
죽어, 죽어.
오케이, 됐고. 여기 저 카르카로돈토한테 가져가면 되나?
걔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내가 한번 해봄.
유인할까?
시, 시체 가져가게 해볼게요.
아,
알로사우루스 신체 잡기.
응.
어디 쪽에 있어? 나, 나에게 길을 알려줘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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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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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. 어, 먹는다. 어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요. 근데 이게 템이 어느 정도 찼는지 볼 수가 없네.
수컷.
왜 안 보이지? 이렇게 준, 줘야 되는데.
음.
이걸 잡고 있는 상태에서 먹여야 되나? 그럼 내가 같이 먹어질 텐데? 일단 가보는 중.
아니지.
일단 가보는 중.
아니, 아니, 말이 안 되는 얘기지. 아, 여기 끌고 간다. 아, 걔 죽였네? <laughs>
일단 가보는 중. 아, 얘가 이렇게 킁킁 그런 냄새 맡는 모션이 있는데? 그렇게 해야지. 그러고 나서 먹, 먹어야지 되던데. 아, 자꾸 왜 멀어져?
어. 기다려봐. 걔도 킁킁하면 맞던데? 냄새 맡던데? 어, 한다, 한다. 냄새 맡았어. 어, 냄새 맡았어요.
다.
어. 어, 오, 그런다. 어. 찾나? 어, 찾다, 찾다, 찾다.
어 떴다, 떴다.
됐어, 됐어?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
어.
어어.
해야 되나 보다.
아, 개 아깝다, 근데.
조, 조심히 갖다 줘야 되나 보네.
씨. 리엘님, 리엘리, 리엘리, 리엘님.
이거 브론토 가져왔는데 하나 죽일까요?
브론토는 찝을 수가 없어서 안 되지 않을까?
리엘리, 얘. 리엘리, 얘를 갖춰, 얘를 갖춰.
아.
놔! 놔! 빠져, 빠져! 식사하시게. 그렇지.
킁킁.
어.
됐음?
뭐야 수치가
오, 한 번만 더 하면 끝나.
오, 쳤어, 쳤어, 쳤어.
떨어졌는 어어 아니다. 또 올라갔다.
오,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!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오, 야, 빡쳐, 빡쳤어, 빡쳤어.
어.
어.
빨리 찾아, 빨리!
어 리엘님 쫓아간다.
밥 달래, 리엘리.
한 마리만 더!
잠깐만. 그 부른토 거기 있어요?
없어요, 없어요. 리엘님!
여기 스테고 있어요.
네네.
메소피테쿠스 혹시 모, 몸에 매달지 않으셨나요?
예?
<laughs> 바닥에 떨어져 있나 본데?
아니, 나한테 있는데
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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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, 얘네, 얘네. 얘네 잡자.
보내줄 때가 된 건가?
얘네.
아니, 아니, 여기 타고 있으면. 어.
어, 됐어. 하나 컷. 아, 뭐야.
어, 오케이.
어, 누울 빼미, 누울 빼미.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갑니다, 갑니다. 천양님 한번 해보실?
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것만 먹으면 taming 되겠지?
될 것 같은데요?
그런 거 된 거 같아요. 안 집어지는데, 얘?
어? 그럴 리가.
뭐야?
어? 이 시체 어디? 왜 안 집어져?
아씨. 아, 연병.
하필?
예?
하필 얘가 안 된다고?
아.
저는 뜨는데?
아, 뜨긴 뜨는데 안 집어져.
예, 뜨는데 안 집어져요. 빨리빨리 다른 애 찾아 그냥. 아, 저기 여기 있잖아. 리엘님 몸에 제 메소피테쿠스.
응.
<laughs>
아, 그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잘가
메소피테쿠스.
죽어라.
즐거웠어.
잘 가라. 응. 어. 그렇지.
어, 빨리 가져가,
미안하다.
너무 잔인해.
가져가. 가져가,
너무
어.
가져가.
잔인해.
아, 네, 네, 네.
가져가.
어.
가져가.
이거는 성에 안 차실 거 간식인데, 이거는?
<laughs>
어.
어 수치 떨어졌다.
어, 뭐야, 수치가 많이 떨어졌다. 그걸로 안 될 것 같다. 빨리 주변 쳐.
어?
어, 냄새 맡는다.
아니야.
냄새 맡는다.
저
<laughs>
냄새.
옆에 저거 뭐지 스테고 있던데.
아니야, 아니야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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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날 때려, 이 새끼 뭐야? 아이, 야! 야! 야, 참, 야, 참, 아, 씨. 아.
어, 데스모데우스.
아니, 데스모두스.
저거.
데스모두스.
두 개째.